직업에 복을 주옵소서. 우리 자녀가 자라나서 일하게 될 때에 주님이 허락하시는 일을 찾게 하시며 그 일을 통해 주님의 창조물을 잘 관리하고 지킬 수 있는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자녀들에게 주신 달란트와 재능, 적성에 가장 적합한 직업을 갖게 하시어 자신의 직업에 대한 긍지와 자부심으로 언제나 기쁘고 감사하며 행복하게 최선을 다하는 삶 속에서 빛의 자녀들로 복음을 실어 나르는 충실한 믿음의 일꾼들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그 직업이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늘 겸손한 마음으로 자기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고 다른 사람들의 일도 돌볼 줄 아는 섬기는 마음과 성숙한 마음으로 타인을 배려하는 인격적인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호와여, 그의 재산을 풍족하게 하시고 그의 손의 일을 받으소서. 복된 결혼과 가정을 이루게 하옵소서. 함께 사는 것을 즐거워하시는 주님, 사랑하는 우리 자녀에게 고독하지 않도록 믿음의 배우자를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들은 잘 알지 못하지만 주님은 우리 자녀에게 가장 좋은 배필이 누구인지 아십니다. 가장 적합한 배우자를 주님께서 준비해 주시고 만나게 하시고 믿음의 가정을 이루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예정하신 가장 적당한 때에 하나님이 제일 축복하시는 결혼의 복을 주옵소서. 교회와 그리스도의 하나됨의 모형이 되는 축복된 결혼이 되게 하옵소서. 결혼을 통해 즐거움과 낙을 누리게 하시며 가정 천국을 이루게 하옵소서. 적당한 때에 하나님의 기업이며 선물인 믿음의 자녀들을 생산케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놓치지 않게 하옵소서. 충만한 기회의 복을 주시는 주님, 우리 자녀가 살아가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복된 기회를 나누어 주는 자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자녀를 만나는 자들이 복된 기회를 만나게 하시며 가는 곳마다 기쁨으로 환영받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 자녀들에게 기회의 복을 주옵소서. 복음을 전하는 기회, 세계의 문이 열리는 기회, 복된 만남의 기회, 배움의 기회, 앎의 기회, 봉사의 기회, 쉼의 기회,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는 기회, 은혜 받을 기회, 최고의 기회를 풍성하게 허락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백성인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을 알고 진리에 속한 자가 되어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고 가는 곳마다 화평과 화해와 용서와 치유와 회복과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땅에 있는 것만 보고 느끼고 그것이 다인 줄 알고 살지만 하늘에 있는 것이 진짜이고 이 땅에 있는 것은 모형과 그림자인 것을 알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꿈을 갖고 살게 하옵소서. 주여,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꿈과 비전을 갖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꿈이 없는 백성은 망한다고 하셨사오니 주님이 주시는 영적인 목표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복을 주옵소서. 먼저 주님의 꿈을 자녀의 마음에 심어주셔서 주님이 주시는 꿈을 사랑하고 감사하게 도와주시며 그 꿈을 잘 가꾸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요셉과 같이 하나님의 비전, 꿈꾸는 자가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드러내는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자녀들에게 구원의 눈, 복음의 눈이 떠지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자녀들의 마음에 비추어 주셔서 자녀들이 열린 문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구원받는 백성으로 천년 왕국에 들어갈 수 있는 꿈을 갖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무엇을 구할지 알게 하옵소서. 대화로 만나주시는 주님, 우리 자녀들이 어려서부터 무엇을 구해야 할지 분명히 아는 자녀들이 되도록 복을 주옵소서. 육신적이고 실제적인 기도에 매달리지 않는 자녀가 되게 하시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도하며 언제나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자가 되게 인도해 주옵소서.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기도 없이 살 수 없음을 깨닫게 하시고 능력의 기도, 분명히 목적을 아는 기도가 우리 자녀들을 통해 일어나게 도와주옵소서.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영적 귀를 열어주시어 응답받는 기도를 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옵소서.